와, 이 하얀 게 뭐, 뭔지 모르겠는데, 와, 민들레 씨앗 꽃이도 아니고 뭐죠? 엄청나게 나와요, 이게. 와, 잘 안 보여. 어?
눈이요.
이거, 이거 밤, 밤 꽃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뭐 그래 열심히 뛰어다녀, 더운데. 뭐가 있었어? <laughs> 미련. 아이고, 참네. 아, 없어, 그냥 와, 빨리. 빨리 가. 없어, 아무것도. 그래서 냄새가 안 나면 안 가.
벌이 많은 게 왜?
어?
벌이 많은 게 왜?
벌 소리 들려? 그러네. 꽃뿌리겠지? 말벌은 뭐 그런 다른 벌은 아니겠지?
꿀벌이지, 꿀벌.
어. 여기다가 본부 하나 떠?
응?
오, 물소리 좋다. 가을아, 여기 이물 먹어. 어, 물 먹고 와. 근데 어떻게 내려가 너?
점프하면 되지.
물소리다. 물 먹고 가고 싶은데 지금 내려가지를 못한다. 내려갈 수 있어? 무서워, 무서워, 못 내려가. <laughs> 무서워서 못 내려가.
일로 가면 되지, 일로.
어.
그래, 일로 와, 이렇게.
얘 지금 무서워서 못 내려가. <laughs> 아, 못 내려가 봐야 되는데 못 내려가가지고.
일로 와, 이렇게. 갔다 와. 여기.
물 <laughs> 먹으러 가고 싶은데 물소리 나는데 지금.
아니야, 갈래가 아니야.
어?
갈래가 아니야.
아니, 아까 물로 가면 갈걸? 내가 가볼게. 짜짜짜! 못 내려와, 저 봐. 여기는 못 내려와? 이렇게 내려와, 그래. 좀 더, 좀 더, 좀 더 옆으로. 옳지.
거기 안 마르다니까.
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? 오, 약수물이다. 와, 물이다, 물. 야, 이 옹달새는 팔았네. 와, 물이다, 물. 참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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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빵. 못 내려와서 그러는 거야, 쟤. 봐봐. 지금 내려올 줄을 몰라. 아니, 바보야? 아니, 그 산길도 잘 가고 그러면서, 저 잘 내려가고 그러면서 저기를 못 내려와?
아, 힘이 없는데 기가 자꾸 있으니까 여기 하는 게 딱 와.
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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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빵. 물 안 먹어? 물, 물. 자. 가래 여기 물. 물, 물. 물. 자. 물. 여기. 일로 내려와, 일로. 물 먹으려고 그래, 얘 지금. 내려와. 아니야? 목이 안 말라? 못 내려오는 것 같은데. <laughs> 바보같이 못 내려오는 것 같은데. 와, 여기도 얼음나무 엄청 많네.
여기 여기 뭐 네이버
이 동네 얼음나무, 얼음나무, 얼음나무 천지네, 천지. 내가 그때 저 동네가 뭐냐 이거야. 이게 산길 끝까지 내려오면. 저 비닐하우스 많이 보이고 잔뜩 보이잖아.
네이버 좀 되긴 했네.
어?
네이버
저기가 네이버 현장이야?
그냥 그 정도.
응.
저 이렇게 들어오면 네이버 딱 네이버 먹어.
응. 자, 이거 때문에 방앗간이라고 막 그래가지고.
밑에 물인 게 뭐지? 어. 네이버 다리네 저기.
여기가 네이버 다리라고?
철길이 고속철길이 있고. 아니 네이버가.
가라, 그 큰길가 길 차 올 수 있어. 까치가게 가만히 있어봐.
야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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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, 쏘,
어머! 어?
쏘, 쏘.
와, 어, 깜짝 놀랐어.
됐어.
와, 깜짝 놀랐어.
그 장어치도 괜찮네.
와, 가을이 보고 가느라고 세상에 앞을 안 봤더니만 밟을 뻔했다. 와,
네, 장어치
어.
독사한테
독사야? 어,
철길이.
쟤 또
아, 저기 부용리 여기가 거기는 맞네.
저기 그 도로가 저 그 다리 공사하는 데네.
이렇게 하면은 그 주방 여기 왜 거기 있잖아 동화물류 거기 나오잖아.
응, 응, 응.
여기가 네이버고.
응, 응. 왜 뭐가 또 있었어? 아무것도 없어.
가을이는 뭘 봤어? 냄새가 나나 봐. 와, 이게 다 논이네, 논. 논. 가수원.
저 밭인데 저거.
응.
고추 어마어마하게
응. 저기 농사하시네.
도라지가 생겼네.
응?
도라지.
우와, 도라지 밭이야, 저기. 도라지 밭. 풀 하나 없이 잘 이렇게 키워놨네. 저렇게 풀 없이 저를 밭 잘 하는 사람들 보면 대단해. 어마무시한 노동력이 들어가는 거야, 저거. 아유. 와, 여기는 묘를 갖다가 엄청 잘 해놨네. 여기는 풀 비다 말았네. 반 비고 반 안 비었네. 그만 가자. 가라, 이제 가자. 돌아가자. 이야, 다들 그냥 여기 나무꽃도 다 심어놓고 큰 이게 비닐하우스인데 엄청 잘 해놨네. 이 난로도 있고. 저는 안 오려고 막 그러네. 안 오려고. 빨리 와. 빨랑빨랑.
아, 뽀뽀 사장님?
빨리빨리 오셔. 빨리빨리. 그래서 오기 싫어? <laughs> 올라가.
그런 거 키우고 바로 여기! 바로! 와, 와, 와.
지가 올라갔던 길로 내려오네, 쟤는. 뭔 냄새가 났어? 빨리 와. 니 털 잔뜩 묻었네. 그거 갖고 오세요, 가리. 아이고, 가렵다, 가렵다. 뭐가 있어, 저기에. 음. 있어, 있어.